5반인가? 아 아니구나. 엄마 귀여워. 오, 야, 사람 너무 예쁘다. 엄마. 오. 어, 올라가도 돼. 올라가봐, 우유. 우, 너무 예쁜 분수대다. 아리래 네. 나무를? Weißt du, 뭐야, 이거 개미도 아니고? 어머, 신기하네, 이거. 어. 얘 jetzt k m e e 봐, 저 나무를 어떻게 저렇게 네모나게 잘랐을까? 아야, 응? 아야. 사람 어떻게 알아? <목소리> 가위로. 가위로? 응. 시바시니다 시바시. 아그 일본에서 준 거야. 일본, 야판, 히로시마, 히로시마도 전쟁이 일어났지? 여기 써있지, 히로시마에서. 그래서 그 전쟁을 잊어, 잊지 말자고, 이렇게. 교회에다가 준 거야. 드론이다, 드론! 제아 비행기가 제일 먼저 갔구나? 기승해가지고 뭐 받았어? <전�> <disaster> <oro goal> Oh, da Super. Und jeder Nacht gerne versucht mal mitzuquisten und mit dabei zu sein. Hier gibt es schon viele, die sich melden. Was zeigen die Super, Oh, er der Bär. Super, danke schön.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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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aughs>